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해외자원개발 지원사업 중 민간지원 매칭 서비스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설명 순서는 먼저 매칭 서비스에 대한 개요를 말씀드리고 다음으로 올해 사업 추진 계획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칭 서비스 사업은 민간기업이 독자적으로 진행하기 어려운 리스크가 큰 해외 광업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을 위해 공단이 실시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국고보조 기초탐사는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발굴한 사업에 대한 조사를 신청하는 것이라면 매칭 서비스는 공단이 발굴한 사업 정보를 국내 민간 기업에 제공하거나 또는 국고보조 신청 요건이 되지 않는 사업에 대한 지원을 수행하는 등 공단이 보다 능동적인 민간 지원을 수행하기 위해 만든 제도입니다. 매칭 서비스는 크게 정보 제공과 기술 지원 분야로 나뉩니다. 정보 제공 분야의 경우 민간 기업이 해외 자원 투자 의향을 표명하면 그에 맞춰서 공단이 프로젝트를 발굴하고 검토해주는 지원 제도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 한국의 어느 동광 소유업체가 해외 동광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고 싶다고 의사를 표명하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정보력, 해외 네트워크 등을 통해 유망한 프로젝트 정보들을 입수하여 요청한 업체에게 그 사업 정보를 제공해주는 것입니다. 실례를 들자면 국내 민간 업체가 니켈 가공공장 부지를 선정하고 그곳에 공급할 니켈 원광을 찾기 위해 공단의 광산 검토를 의뢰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인근 지역의 니켈 광산 프로젝트들을 검토해서 그중 유망한 프로젝트 정보를 제공하였고 그 결과 니켈 광업권자와 엠오유를 체결하여 해외 투자 사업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이것이 정보 제공 분야의 지원이고요. 기술 지원의 경우는 국고보조 기초탐사의 사전 조사로 커버되지 않는 분야에 대한 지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예를 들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느 업체가 몽골 유연탄 사업에 대해 투자 제안을 받았는데 기존 탐사 자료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해서 국고보조 사업을 신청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업체는 저희 팀의 매칭 서비스 기술 지원을 신청하여 저희 조사팀이 현장 조사를 실시하였고 이 현지 조사 결과를 참고하여 사업 추진 여부를 결정한 바 있습니다. 다만 매칭 서비스 기술 지원의 경우에는 공단 직원들의 현장 조사에 필요한 실비는 민간기업 부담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본표를 보시면 업무의 흐름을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매칭 서비스에 대해 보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은 지원이 필요한 분야에 대해 정보 제공 매칭 서비스 신청을 하시거나 탐사 기술 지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요구에 맞게 저희가 조사를 해서 결과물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게 됩니다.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매칭 서비스 기술 지원의 경우에는 현장 조사가 필요한 만큼 출장비 실비와 소정의 기술료는 청구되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과거의 사례를 보면 동남아 중앙아시아 지역의 경우에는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사이의 조사 실비가 청구된 바 있습니다.
매칭 서비스의 사업 절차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보 제공 부문의 경우 정보 수집 단계에서 공단의 네트워크를 통해 사업 정보를 수집 분석하며 공단 내부 기술진에 의한 자문위원회를 통해 유망한 것으로 판단될 경우 현지 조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업체에서 원하는 경우에는 현지 조사 시 공단 기술진과 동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대상 프로젝트는 초기 탐사에서부터 생산 단계까지 전 단계 프로젝트의 조사가 가능하며 현지 조사 후에는 분석 결과를 종합하여 공단은 보고서를 작성하고 이를 공유합니다. 기술 지원의 경우 신청서에 원하는 기술 지원 분야를 기입하여 공단에 제출해 주시면 약정서 체결 후 신청한 분야에 맞는 기술 지원 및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술 지원의 세부 분야는 탐사 계획 수립, 탐사 현장 관리, 탐사 결과 종합 검토 및 분석, 차단계 탐사 추진 관련 컨설팅 등이 있으며 이들 항목에 대하여 복수 신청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매칭 서비스의 금년도 사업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중점 추진 과제로는 최근 관심이 높아지는 사 차 산업 원료 광물 프로젝트를 중점적으로 발굴하려고 하며 민간업체별 전담 인력을 운용할 예정입니다. 저희에게 필요한 사항을 말씀해 주시면 맨투맨으로 전담 직원을 배정해서 지속적으로 그 전담 직원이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지원 부문의 경우 탐사 분야 전주기 지원을 통해 자료 해석 및 향후 사업 방향 정립에 도움을 드릴 계획으로 특히 여러분 회사 내에 지질 분야 기술진이 없거나 부족한 경우 우리 공단에 기술 지원 신청을 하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정보 제공 및 검토 또는 탐사 분야 기술 지원이 필요한 경우 기재된 이메일이나 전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